동검은별 직강을 하면서 스택을 쌓아놔야 나중에 동 데보레카 강화를 하지.
안녕하세요. 검사학개론의 만두집 아들입니다. 우리는 J의정밀한망치를 사용하기 위해 또는 더 강력해지기 위해 동데보레카 강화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강화하실 스택이 있으신지요? 보통 동데보레카 강화는 300스택 정도를 추천한다고 하는데 물론 300스택까지 쌓지 않고 강화를 해도 되지만 저는 300스택 이하로는 던질 용기가 안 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것은 동데보레카 강화를 위해 300스택을 어떻게 쌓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옛 모험가 분들께서 말씀하시길,
동검은별 직강을 하면서 스택을 쌓아놔야 나중에 동 데보레카 강화를 하지.
원래 옛날에는 이 방법이 정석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현재는 동검은별 정가를 추천하기 때문에 강화를 통해 스택을 쌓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혹시 다른 모험가의 가문명이 박힌 장비를 끼고 사냥을... 예, 두 번째 방법입니다. 3만 개라고 아십니까? 검은사막 수많은 모험일지 중 룰루피의 여행일지가 있습니다. 룰루피의 여행일지는 검은 사막의 퀘스트를 몇 개를 깼는지에 따라서 다양한 보상을 주며 그중 퀘스트를 3만 개를 깨면 스택 300을 줍니다. 물론 여행일지에서 주는 게 아니라 흑정령 보상으로 준다고 하네요. 제 플레이 타임이 총 51,793시간인데 제가 현재 퀘스트를 8,810개를 깼거든요. 예, 퀘스트 깨는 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3만 개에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른 방법들 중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은화가 적게 드는 방법이니까요. 어둠 포식의 기원. 낮은 스펙의 모험가 분들께서는 생소한 이름이거나 이벤트로 받았을 아이템입니다. 어둠 포식의 기원은 100스택 이상부터 스택을 증가시켜주는 아이템이며 거래소에서 구매가 가능하고 직접 파밍을 하려면 올루키타 지역인 툰그라드 유적지 또는 죽은 자들의 도시에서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어둠 포식의 기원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이벤트 희미한 어둠 포식의 기원, 어둠 포식의 기원 두 종류가 서로 올라가는 강화 수치가 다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강화 확률 증가 수치 구간에 따른 증가하는 강화 확률 증가 수치가 서로 다릅니다. 그렇다 보니 효율적으로 희미한 어둠 포식의 기원과 어둠 포식의 기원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다고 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희미한 어둠 포식의 기원은 199스택에서 209스택 사이 그리고 280스택 이후에 사용하시면 되고 나머지 스택에서는 어둠 포식의 기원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둠 포식의 기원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100스택 이상이 있어야 하는데 가능하면 150스택 이상부터 사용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유는 검은 사막에서 종종 이벤트로 150스택을 챙겨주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5만 시간 보상으로 250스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둠 포식의 기원은 비싸답니다. 오늘 날짜 2024년 6월 12일 기준으로 15억이며 150스택부터 300스택까지 쌓기 위해서는 총 38개를 사용하며 570억 비용이 듭니다. 200스택부터 300스택까지 쌓기 위해서는 총 31개를 사용하며 465억이 들고 250스택부터 300스택까지 쌓기 위해서는 총 20개를 사용하며 300억 정도가 필요합니다. 디테일하게 알아보고 싶으시다면 아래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링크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생각해 보시고 원하는 부분에 적당히 어둠 포식의 기원을 사용하여 스택을 쌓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통해 J의정밀한망치와 어둠 포식의 기원이 떡상하기를 바라는 장사꾼으로서 꼭 여러분들의 동데보레카 강화를 성공하기를 기원합니다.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